국민의힘 중구 제삼 선거구 문화 일, 이동, 유천 일, 이동, 산성동 지역 민경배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조원희 의장님과 동료 위원, 위원님 여러분, 이장우 시장님과 설동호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저는 대전의 지역 예술계를 활성화하고 시민의 수준 높은 문화예술 상-, 어, 생활을 증진할 방안으로 대전시립오페라단의 창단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대전은 첨단 과학과 문화예술이 융합하는 대한민국 중심 도시이자 세계적인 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류 경제문화도시를 비전으로 세 번의 영시축제를 국제 수준의 지역축제로 만들었고 유잼 도시와 젊은 도시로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민선 팔 기의 문화정책과 중심 과제들이 충실하게 이행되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다만 크게 아쉬운 사항은 아직 우리 대전에 시립오페라단이 없다는 것입니다. 시립오페라단이 문화예술도시의 위상과 수준을 가늠하는 척도가 된다는 점을 고려할 때 지금껏 시립오페라단을 보유하지 못한 상황은 일류경제문화도시라는 비전을 무색하게 합니다. 시립오페라단 창단은 지난 민선 칠 기의 문화예술 분야의 핵심 공약 사항으로 부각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전시립예술단 조례의 개정안을 마련하고 일부 예산까지 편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창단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시립오페라단 창단으로 오페라 가수 등 필수적인 인력이 시립으로 몰리게 되면 민간단체의 운영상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최근에 다시 시립오페라단의 창단이 논의되는 배경에는 민간 오페라단이 겪고 있는 공연 예산의 부족 등 운영상 발생하는 문제를 점진적으로 해소하고 지역 예술이 지속적이고 균형적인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지역 예술인들의 간절한 호소와 염원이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와 예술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정책은 백 년, 이백 년 앞을 내다보아야 합니다. 일부 우려의 목소리에 침소봉대하여 예술계의 도약과 발전을 더디게 만드는 과오를 두 번 겪어서는 안 됩니다. 시립오페라단의 창단이 무산된 지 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지역의 예술계와 대전 시민께서는 시립오페라단의 창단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전시 문화정책의 중요 과제인 대전 예술인 중심의 대한민국 예술문화 허브의 조성을 위해서도 시립오페라단의 창단은 꼭 필요하며 조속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지난 오월 칠일 확대 간부회의에서 도시 브랜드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힘을 강조하셨는데, 도시 브랜드를 강화하는 힘은 문화와 예술 영역에서 많은 부분이 발휘됩니다. 이에 부산과 대구, 인천 그리고 광주광역시는 오페라의 가치를 인지하여 시립오페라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세계적인 규모와 음향 설비를 갖춘 오페라 하우스를 보유하기 위한 경쟁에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는 이천삼 년 대구 오페라하우스를 개관하여 해마다 창작 오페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올해로 스물두 해째 여는 대구 국제오페라 축제를 통해 오페라 중심 도시로 성장했으며 해외의 저명한 오페라 하우스와 활발한 교류를 통해 국제적으로 오페라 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도 연면적 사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콘서트홀, 챔버홀, 편의시설 등을 갖춘 음악 전용 공연장을 확보하기 위해 타당성 조사 등을 거치고 있으며 내년에 행정안전부에 중투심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이를 명, 세계적인 명품 건축물로 만들어 도시의 품격을 높이겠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완공된 음악 전용 공연장에서 세계적 수준의 대전 시립교향악단과 무용단, 합창단, 청소년 합창단의 공연은 물론 오페라단의 감동적인 향연이 더해질 수 있도록 시립오페라단 창단을 적극 추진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끝으로 시립오페라단 창단을 통해 지역 예술인들이 작품에 대한 열정을 펼치고 대전 시민들의 높은 문화 향유 수요를 충족할 수 있도록 대전시가 앞장서 주실 걸 기대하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